부모 없이 고아로 자라온 수줍음 많은 청년 토맥은 군인으로 해외 파병을 향한 친구의 집에서 친구의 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토맥에게 그녀는 친부모 같은 존재였고, 그녀에게도 토맥은 친아들 같은 존재였죠. 어느 날 토맥이라는 우체국에 매혹적인 여인 마그다가 찾아옵니다. 그녀는 우편한 통지서가 왔다며 돈을 찾으려고 하지만,

한 여성의 집을 훔쳐보고 있습니다 바로 마그다의 집이죠 1년 전 우연히 그녀를 보게 된 토맥은 처음엔 그녀의 벗은 몸을 보며 성욕을 해소해왔지만 언제부터인가 그녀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토맥은 그녀와 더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에 가끔씩 짓궂은 장난도 하게 되죠 그는 조금이라도 그녀를 더 가까이하기 위해 그녀가 매일 아침 먹는 우유 배달원 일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녀를 성적인 존재가 아닌 사랑하는 여인으로서 그녀를 바라보는 톰에게 발행과 달리, 그녀는 수많은 남자와 잠자리를 가집니다. 토앵은 여느 남자들과 같이 그런 그녀의 모습을 보며 고통스러워하죠. 그러던 어느 날 소란스런 소리에 눈을 뜬 토맥은 한 남자와 소리를 지르며 싸우는 마그달을 보게 되고 집으로 돌아와 눈물을 흘리는 그녀의 모습을 가만히 지켜봅니다. 아직 사랑을 해본 적 없는 토맥은 그녀가 눈물을 흘리는 이유를 Ale skłopca czuł. Domek. Chodź, siadaj. Co się stało? Dlaczego ludzie płaczą? Nie wiesz? Jak ktoś umiera, płaczą, jak. Jak ktoś już nie może wytrzymać. 다음날 아침, 그녀가 괜찮은지 확인하기 위해 그녀가 보고 싶어진 토맥은 또다시 그녀의 우편함에 가짜 통지서를 집어넣고 통지서를 확인한 그녀가 우체국으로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녀가 무사함을 확인한 토맥은 또다시 그녀에게 차갑게 대하고. 화가 난 그녀는 우체국장을 불러 그녀에게 통지서에 대해 따지는데. 그녀는 되려 사기 근치급을 받고 우체국에서 쫓겨나 버립니다. 우체국을 나간 마그다를 뒤따라가는 도맥 그리고. 토맥은 그녀에게 자신이 한짓이라고 털어놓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도맥을 무시하고 가버리자. 결국 모든 사실을 털어놓는 맥트 인 so? so. 그날 밤. 토맥은 마그다가 만나는 남자에게 폭행을 당하고 <놀람> 다음 날 아침 마그다는 우유 배달을 온 토맥을 붙잡습니다. 생각했고, 너는... 너는 잘생겼어. 너는 잘생겼어. 그리고 그녀는 토맥에게 자신을 훔쳐본 이유에 대해 묻습니다. 그녀에게 나를 고백을 하고 옥상으로 도망간 위해 은 부끄러움에 얼음으로 자신을 녹이고 싶어합니다 잠시후 용기를 얻은 그는 다시 한번 그녀를 찾아가고 <목소리> 며칠 후 그들은 정식으로 데이트를 하게 되죠. <목소리> 하지만 니녀니 아니, 아순수니 사랑을 부정하며 그에게 현실을 가 아니, 주려고합니다 그리고 아니, 아니, 신의 집으로 니리고그니 아니, 아니, 아 나프나토맥은 그녀와의 관계를 거부하지만 그녀는 더욱더 토맥을 압박하며 그에게 자신의 다리를 만지게 합니다. 토맥은 남자의 본능대로 잠시 흥분을 하게 되지만 이내 자신의 사랑이 무시당하는 절망감과 수치심에 눈물을 흘리게 되고, 결국, 아무 말 없이 집을 뛰쳐나갑니다. 창문을 통해 토맥의 집을 확인하고 그에게 전화하라는 신호를 보내는 마그다. 하지만 토맥은 반응하지 않고 자신의 잘못을 깨달은 마그다는 토맥의 집을 향해 미안하다는 플랜카드를 비춥니다. 하지만 집으로 돌아온 토맥은 견딜 수 없는 모멸감에 극단적인 선택을 해버리고 말죠. 계속해서 토맥을 기다리고 있던 그녀는 건너편 아파트에서 누군가 실려가는 것을 보게 되고 토맥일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급하게 그의 집으로 찾아갑니다. 아주머니는 그녀를 토맥의 방으로 안내하죠. 마그다는 토맥에게 사과하고 싶다며 토맥을 만나게 달라고 말하지만 아주머니는 토맥에게 더 이상 상처를 주지 말라며 그녀를 매몰차게 쫓아냅니다 다음 날 그녀는 토맥을 만나기 위해 우체국을 방문하지만 토맥의 창구는 비어 있고 었 그녀는 우체국 직원으로부터 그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żył sobie pod c i podobno z miłości 그녀는 토맥을 찾기 위해 여러 병원을 수소문 내보지만 결국 그를 발견하지 못하고 그날 이후 그녀는 매일같이 토맥의 집을 바라보며 토맥이 돌아오길 기다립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침내 집으로 돌아온 토맥을 발견한 마그다. 그녀는 활짝 웃으며 서둘러 토맥의 집으로 향합니다. 그녀는 마침내 토맥을 만나게 되지만 그는 그녀가 온 줄도 모른 채 잠이 들어 있었죠. 마그다는 토맥의 옆으로 다가가 가만히 그의 모습을 지켜봅니다. 그리고 그녀는 조용히 토맥의 망원경을 들여다봅니다. 그녀는 토맥의 망원경을 통해 토맥이 보았을 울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죠. 그리고 그녀는 자신이 가장 슬펐던 날, 토맥에게 위로받았음을 깨달으며 이야기는 마무리됩니다. 이 영화는 폴란드의 거장, 키에슬로프스키 감독이 연출한 영화로, 10부작으로 만들어진 TV용 영화 10개 중, 여섯 번째 이야기, 가늠하지 말라를 장편영화로 재편집한 영화입니다. 영화의 초반, 이 가늠이라는 키워드는, 관음증으로 매일 밤 마그다를 훔쳐보고 있는 토맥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영화가 진행될수록, 관객들은 오히려 순수한 사랑을 하고 있는 토맥에게 연민을 느끼기 시작하고, 이 가늠이라는 키워드는 어느새 마그다를 향하게 되죠. 하지만 어긋난 사랑을 하고 있는 마그다의 욕정조차 영화의 마지막에는 진정한 사랑을 깨닫는 형태로 영화가 끝나며 관객들로 하여금 사랑의 본질에 대해 생각하게 만드는 정말 깊이가 있는 영화입니다. 마지막으로 감독의 영화 중이 영화와 같이 세트로 만들어진 영화 살인에 관한 짧은 필름과 칸 영화제에서 여우주연상을 수상한 명작 베로니카의 이중생활이란 영화를 추천하며 리뷰를 마칩니다.